안녕하십니까. 산속에봉이. 오늘 본격적으로 이제 2005년도 산마늘을 채취 시작합니다. 오늘은 경산의 조모열씨 성태아우가 그 선물하시는 분 성태아우하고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산마늘이 그냥 채취를 하면 굉장히 이게 독이 들어가서 이게 다 터져. 그래서 산마늘 채취할 때는 비닐 장갑을 껴야 돼. 자, 채취해 보겠습니다. 아직 일러서 굉장히 연해.
이게 아직 좀 일러서 연한 것도 있고, 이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산에서 키우는 거하고 밭에서 키우는 거하고, 밭에서 키운 거는 굉장히 뻣뻣해요. 이게 뻣뻣하고 이게 두꺼워 이게. 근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산에서 키우면 이게 얇으면서 굉장히 연하고 향이 밭에서 한 것보다 훨씬 강해요. 이 산마늘 향이. 근데 좀 수확이 좀 덜 나는 측면이 있어요. 자, 오늘은 산마늘 채취하는 거 이렇게 찍어 보았습니다. 끝!